정신차리려 마셨다가 뇌졸중온 남자의 충격적인 하루 루틴. 여러분, 이 얘기 진짜 남일 아닙니다. 정신 차리려고 이걸 마시던 남성. 결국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. 영국에서 오십 대 남성이 갑자기 왼쪽 몸이 마비돼 응급실에 갔습니다. 술도 안 마시고 담배도 안 피우는 평범한 노동자였는데 혈압을 재보니 수축기 이백오십사, 의학적으로 바로 위험 단계였죠. 검사 결과는 뇌졸중. 그런데 의사들이 원인을 추적해보니 바로 에너지 드링크였습니다. 이 남성, 일할 때 정신 차리려고 카페인 백육십 밀리그램 들어있는 에너지 드링크를 무려 하루 여덟 캔씩 마셨습니다. 하루 권장 카페인 최대치가 사백 밀리그램인 걸 생각하면 세 배 넘게 마신 셈. 하지만 문제는 카페인만이 아니었습니다. 에너지 드링크에는 당분과 타우린 같은 심혈관에 부담을 주는 성분이 함께 들어있어 카페인 기준으로 계산하는 게 의미가 없다는 거죠. 음료를 끊자 혈압은 정상으로 돌아왔지만 뇌졸중 후유증은 팔 년이 지난 지금도 남아있습니다. 여러분은 에너지 드링크 얼마나 자주 드시나요? 무심코 마시는 한 캔, 혹시 여러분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진 않나요?